그 오 분, 오 분 쉬고 할까요?
오 분이 아니라 오십 분 어떻습니까, 형님?
지랄하고 자빠졌네.
<laughs>
저희 카트라이더 어떻습니까?
너무 어려워.
카트라이더?
카트예요, 저희 차라리.
카트? 카트? 자, 그러면은 일단 다른 게임으로 가봅시다.
누구야? 아, 모르네.
나 왜 안 가?
멀리 있어요?
갑니다. 수고하세요. 지금 몇 분 그냥 하자.
다른 거.
나 어떻게든 소피님은 이긴다. 오,
아, 진짜.
오.
오케이.
누구진이 어제 이맵만 한, 한 세 시간 하지 않았어요?
씨발년아.
한 번만 더 해주세요.
<laughs>
오케이! 보내버리고. 안 돼!
넌 못 지나간다.
하고 찢어지고.
우리 팀에 이상한 게 하나 있어요.
아씨, 끌렸다.
오!
아니, 또 한
이 등. 아!
이상한 게 하나 있어요.
아니, 이거 우리가 진 거 같은데?
이거 폭탄 안 당하니까
가라. 조렸다! 조렸다! 오, 잠깐만!
먹을 거예요.
조렸다!
아, 누구야 저거?
나도 조졌.
나 아이장님보다 더 뒤에 있다.
아이작?
아이장님.
아이짱!
아니, 소피제이님 여기 있네?
잘못, 드리프트 잘못 박았어.
참 안 해.
야, 괜찮아. 나 이 등이야, 이 등이야.
아,
자, 안녕히 가세요.
나이스! 이거 등수 이긴다. 이, 이 등수 들어오면 이겨요.
오, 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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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렸다! 조렸다! 내 목표는 오, 조렸다!
왜 이렇게 못해?
이상한 게 하나 있어요.
아, 진짜 형 제정신이에요?
선생님.
죄송해요.
나 치즈버거.
어,
아,
더러워.
소피님 바이.
형.
어, 아이님 보인다.
아, 레인님 일 등 하세요. 아, 뭐야.
아, 뭐야, 뭐야! 어. 잠깐만, 이거 소피님이야?
하게 했었네.
아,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.
자,
나 치즈버거.
아, 나 왜 계속 망치 맞아!
망치!
에?
나가신다!
아이,
조렸다. 이번 판은 조렸다.
저 이제 안 보이죠?
아,
안 보인다. 조렸다!
아,
아니, 이거
근데 양심 없다.
추했다.
양심적으로 팀인가 전부.
아, 집 후보자 막.
조렸다.
씨.
아!
이게.
설마 소피제이님한테 지시나요, 형님?
아, 이거 뭐야? 왜 왜 이래?
오, 나 지, 와, 이거 맵 진짜 왜 이래?
네?
아유.
아! 맞아요. 저는 카트 못해요.